콘서트 당일입니다. 오늘 제 착장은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가서 구독자분들도 만나기로 했는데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제가 삼각대를 샀거든요. 나름 유튜버 같나? 오늘 좀 이쁜 것 같지 않아요? 아무튼 차를 타러 갈 겁니다. 저번에 서머 페스티벌 갔을 때도 먹었던 건데 진짜 맛있어요. 도착합니다. 짜잔. 아니 어디서 깡을 해야 되지? 아 맞다 나 아니 잠시만요. 한진이 슬로건도 샀거든요. 이것도 한번 까봐야 될 것 같고 아직 동행이 안 와가지고 좀 기다리면서 이거 좀 깔게요. 아니 배경이 너무 킹받잖아. 너무 귀엽죠? 어, 춘향이다. <laughs> 개찐따구역 발견했어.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 짜잔. 모자가 엄청 마음에 들어요. 귀엽다. 이거 지금 멜까? 이렇게 메고 다녀야지. 이거는 그 응원봉 키트인데요. 대망의 트래커. 아니 여기 안에 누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도훈이. 근데 화장. 내 공들이. 내가 세 시간 동안 공들여서 한 화장을. 어, 네 맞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제 도훈이에요? 아, 저, 저 영재요. 영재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더워요, 여러분. 땀 흐르는 거 안 보이세요?
한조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누구예요?
지훈이.
지훈, 둘 다 지훈이요?
실버 아직까지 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지금 꼴이 말이 아닌데.
아, 너무 예뻐요.
잠시만. 잠시만, 타임. 진짜 타임. 진짜 타임. 잠시만. 이게 제가 원래 땀이 좀 많은 편이란 말이에요. 예뻐 보이겠다고 긴 바지 입고 지랄. 아니 이거 목걸이를 만져보잖아요. 진짜 개축축해요 진짜로. 오늘 본 저는 잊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꼭 겨울에 콘서트를 하면 더 예쁘게 해서 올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응. 이제 좀 사람 같아졌네요. 어, 어, 잘생겼다. 잘생겨서 빠꾸할게요. 저 잘생긴 남자 보면 이성을 잃어가지고. 아, 럭키카드 부럽다. 순찰이야? 아, 잠시만요. 아니, 나 망신살 있나? 나 진짜 노래 부를 때 구독자 만나고 수정 화장하고 있는데 구독자 만나고. 어, 어, 맞아요. 어, 음, 안녕하세요. 어, 최 누구세요? 아니, 저 이쁜 척하고 있을 때는 구독자들이 저 아는 척 안 하더니 막 노래 부르고 있고 막 수정 화장하고 있을 때만 말 걸고 막. 그러니까 지금은 좀 이쁜 척을 좀 해볼게요. 무슨 노래 부르지? 그러니까 제가 노래를 불러야지 구독자들이 저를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누구도 장담 못해 맘 가는 대로 돌려 Let's get right away the stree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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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저 감사합니다. 와, 저 진짜 감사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사진 못 찍겠어. 아, 진짜 너무 더워. 아, 저걸 어떻게 기다려요? 왜냐면 저는 그냥 제가 춘향이 분장하면 되기 때문에 춘향이랑 사진 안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한죠니 맞아요. 아니, 미친 개 귀여운데? 아, 테이 친구. 최애 누구였죠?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최애 누구세요? 감사합니다. 谢谢. 저 tws 정샘물 그거 쿠션 쓰잖아요. 대왕 쿠션이 있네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쿠션 분장도 한번 해보려고요, 그러면. 저도 청각이 기가 막히거든요. 사운드 체크 하나 기가 막히게 할 수 있는데. 저 진짜 들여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진짜 열심히 체크할 수 있는데. 교복 <laughs> 잠시만, 방금 눈인사 조졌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신 구독자분이 있는 거예요. 여자들 중에서 탑인 여자가 제 구독자라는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보시겠죠? 얼마예요? 이천 원. 아, 다 이천 원이에요? 십 년 전부터 물이 이천 원이었다는데요? 십 년 전부터 물이 이천 원이었다고요? 십 년 전부터 여기서 물을 파는 게 이천 원이었다고요? 십 년 전에 물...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사진 좀 지금 바로 엠디 안 사세요? 안 사도 괜찮아요? 오. <laughs> 우와, 대박.
우와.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어, 지린다.
막 하루랄라 시점이라고.
어, 그러니까요.
잘 잘못 봐주시면.
어, 저희 진짜 조심히 짐 싸야 돼요.
연예인 같지 않아요, 지금?
일반인 여친 같아요.
저 오는 거 보려고 막판 왔단 말이에요.
저도요.
뭔가 지훈이가 옹기쳐주세요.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랬으면 좋겠다.
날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뛰어내리시면 어떡해요? 제가 김칫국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 사인 받는 상상까지 하고 있어. 그래서 팬들 보는.
아, 그래서.
와, 와, 뭐야 방금!
저는 트와이스의 강한지훈입니다. 아, 오늘도 샤이분들, 저 누구예요?
Let's go!
이거 봐야 돼.
네, 헤이헤이인 거 눈치채셨나요? 진짜요? 이제 이렇게 이루어 약간 뭔가 꿈 같았던 순간들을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반대로 뭔가 이루고, 이루고 싶은 꿈은 바로 사회분들과 심야
영화의 몰입도를 위해서는 가운데서 봐야 되거든요.
바로 영화관의 조명이에요. 우선 응원법의 색깔부터 맞추고 싶은데 경민 씨!
네!
막내 특권 드리겠습니다.
진짜요?
어떤 색깔 원하십니까?
아, 이거 주기 쉽지 않은데 저는 <laughs> 오늘 한번 보라색 어떤가요? 보라색.
보라색. 그럼 경민 씨가 준비되면 카운팅 해주고 근데 야불.
아니 저 너무 무서워. 무섭게 나. 뭐지? 아,
럭키로.
영상이 나도. 오, 뭐예요?
괜찮아요? 방금 제가 시작 잘 했어요?
아, 너무 잘했어!
저희 사과머리 어때요?
사이들! 오늘 다들 즐거우셨나요?
저희 투어스는 진짜 싸이분들 덕분에 무대에서 더 탄탄히 탄탄 탄탄히 설 수 있고 더 힘껏 노래할 수 있고.
어, 함께하는 멤버 그리고 사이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저는 사실.
뭔가 누가 뭐라 그래도 이번 콘서트 하면서 멤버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웠거든요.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네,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을 거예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희.
시간이 갈수록 가까워져가던 우리 사계절
근데 예쁜 것 같아요.
파란색 오늘 훨씬 훨씬 색깔이
아, 잠시만.
원해요?
가자!
우리 함께 달려볼까요?
좋아! 좋아! 가자!
여러분 잠시만요.
오케이, let's go!
저희 Hey Hey만 좋아해 주실 거 아니죠?
네!
저희 첫 콘서트잖아요.
기대해도 돼요?
진짜 기대해도 돼요?
여러분, let's go!
아, 근데 사이가 이제 사실 목도 좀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아니야. 정말로 우리 사이를 생각해서라도 사이 아프면 안 되니까.
연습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다음에
또, 아, 또 한 방! 아니, 가지마! 가지마!
오.
다시 나와야 돼! 다시 나와야 돼! 일어서! 일어서! 해! 해! 해!
와, 열기가 정말.
우와.
와, 지연아! 와!
진짜
여러분 정말 이제 인사드리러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진짜 너무 함께해 주셔서
을 이렇게 연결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응원 보고 엄청 흔들어주시는 사회분들도 봤고 모든 사회분들을 위한 담아서 오늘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연이가 말해줄 거야 말했잖아 내가.
너무 좋았어요. 사랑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
더 멋지게 돌아올게요.
사랑해 사이 사랑해.
약속!
뭐야, 이게, 이게 된다? 말하는 것도 찍었어요? 아니, 찍었죠? 지연이가, 지연이가 말했어, 나를.